안녕하세요. 청소전문가 에어탁입니다. 칫솔은 일정량 사용하고 나면 버리는 물건 중 하나로 알고 있죠? 이번에는 다 쓴 칫솔들을 버리지 말고 사용할 수 있는 꿀팁 5가지를 알려드릴게요. 첫 번째로는 키보드 청소법입니다. 저번에 키보드 청소 영상을 만들면서 솔로 키보드를 털면 먼지 털기가 쉽다고 소개했었는데요. 그 솔 대신 칫솔로도 먼지를 털 수 있어요. 키보드는 틈새가 많아서 생각보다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. 두 번째는 화장실 청소 틈새 청소법입니다. 변기 뒤도 자세히 보면 청소하다가 놓치는 경우가 많아요. 이런 틈새도 청소할 때 사용하기 좋아요. 수전도 굴곡이 있어서 청소하기 불편하죠. 그럴 때 칫솔을 사용하면 편하게 청소가 가능해요. 세 번째는 칫솔을 바깥쪽으로 구부려서 사용하는 방법입니다. 먼저 라이터를 준비해주세요. 칫솔의 이 부분을 라이터로 가열해주세요. 바깥쪽으로 구부려주세요. 이러면 완성이에요. 창틀을 보면 먼지가 많을 거예요. 준비한 칫솔로 먼지를 쓸면 편하게 청소할 수 있어요. 주방에서도 사용할 수 있어요. 머그컵이나 텀블러 많이 사용하시죠? 이렇게 넣어서 닦으면 편하게 닦을 수 있어요. 네 번째는 칫솔을 안쪽으로 구부려서 사용하는 방법입니다. 똑같이 라이터로 이 부분을 가열해주세요. 똑같이 바깥쪽으로 구부려주세요. 완성입니다. 준비한 칫솔을 들고 변기로 가서 직접 변기 안쪽을 닦아보세요. 이런 곳은 구부러진 솔을 구입해서 청소를 해야 깨끗하게 닦이지만 다 쓴 칫솔로 손쉽게 청소할 수 있어요. 다 쓴 칫솔로 주방과 화장실을 쉽게 할 수 있는 청소니까 잊지 말고 따라해보세요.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 앞으로 많은 팁이 궁금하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